많은 분들이 하지정맥류 조기 진단과 치료 시기를 놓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하지정맥류라면 반드시 혈관이 튀어나와야 한다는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지정맥류가 있어도 이런 증상을 보이지 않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다리의 통증과 저림, 붓기 등의 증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빨리 병원을 방문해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강병완 원장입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정맥류 환자의 절반 정도에서는 도드라진 혈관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하지정맥류의 심한 정도는 보이는 혈관의 정도가 아니라 혈액이 역류하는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드라진 혈관이 없더라도 이미 하지정맥류가 심각한 단계까지 진행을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정맥류가 심해지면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 신경이 쓸 정도의 불편함이 있는 분들은 도드라진 혈관이 보이지 않더라도 검사를 받아보시고 상태에 따른 관리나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정맥의 고장으로 인해 혈액순환에 장애가 생기는 질병입니다. 정맥의 구조 자체가 망가져버린 질병이다 보니 약을 복용하거나 운동을 한다고 해서 고장난 정맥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결국 근본적인 치료는 수술적인 치료입니다. 이런 수술적인 치료는 고장난 정맥을 막아버리거나 근본적으로 제거해서 혈액이 다리에 정체되지 않고 다른 정상적인 정맥을 통해 흘러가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하지정맥류가 있다고 해서 당장 응급으로 수술을 해야 하는 질병은 아니지만 점점 진행을 하는 질병이다 보니 가급적 빨리 근본적인 치료를 해주고 그렇지 못하더라도 적극적인 관리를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원래 있던 정맥을 막으면 피가 어디로 흐르냐, 큰일 나는 거 아니냐 라고 걱정을 하십니다. 그런데 하지정맥류가 되는 정맥은 다리 전체 정맥 기능의 5에서 10% 정도의 기능을 하는 혈관으로 이 혈관보다 더 크고 중요한 혈관은 따로 있습니다. 하지정맥류가 되는 정맥이 국도라고 하면 고속도로가 되는 큰 정맥이 따로 있는 것이죠.
고장난 정맥으로 혈액이 역류를 계속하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고장난 정맥을 없애서 정상적인 방향으로만 혈액이 흘러가도록 해주는 것이 혈액순환에 더 도움이 됩니다. 보통 환자분들은 수술적인 치료에 대해 불안과 걱정이 있다 보니 수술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질병을 해결하고자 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하지정맥류의 경우 아주 초기의 경우에는 약물치료나 압박스타킹, 운동과 생활습관의 변화 등으로 어느 정도의 호전을 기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질병의 경과가 진행을 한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데, 이때도 환자분들은 간단한 시술로 해결하기를 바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관의 크기가 작거나 복잡하지 않은 경우에는 레이저, 고주파 치료, 기타 다른 시술을 이용해서 다소 간단히 해결할 수도 있지만, 혈관의 크기가 커져 있고 이미 혈관이 많이 돌출되어 있는 경우에는 근본적인 제거하는 수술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술 후 몸이 적응하는 데는 평균적으로 3에서 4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물론 그동안에 불편하다거나 일상생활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수술이라는 갑작스러운 변화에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고, 그동안에는 기존에 있던 불편한 증상이 서서히 줄어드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술 후 한 달 정도 지나면 기존의 불편한 증상은 좋아지기 시작하고, 수술 후 3, 4개월 정도 지나면 수술 전 증상의 80% 이상 좋아진다고 환자분들이 말씀하십니다. 하지정맥류의 치료는 수술이 다가 아니라 수술부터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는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병이 생겨 수술한 혈관 이외에 다른 혈관이 또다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정맥류 수술 후에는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는 생활 습관을 고쳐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 자세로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것을 가급적 피해주고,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야 될 경우에는 압박 스타킹을 착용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굽이 높은 신발이나 꽉 조이는 옷을 입는 것도 혈액순환에 방해가 될 수 있어 피해주는 것이 좋고, 사우나, 반신욕 등 더운 환경에 오래 노출되는 것도 정맥을 확장시키는 영향이 있어 장기간 더운 환경에 노출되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